내놔. 아 내놔.
아, 아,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내놔. 아 선생님 손목 아파 내놔.
제 보물이에요.
내놔.
안 돼요, 제 보물 1호래요.
야 선생님 손목 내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너 그럼 엄마한테 얘기할 거야. 수업 와가지고 머리에 담요 뒤집어 쓰고 수업 하나도 안 듣고 있다고.
아니.
나! 머리에 왜, 왜 자꾸 담요를 뒤집어 쓰고 다니냐. 자, 봐봐. 근데 얘들아, 이거 나올 때마다 어, 더해야 되나, 빼야 되나, 곱해야 되나, 뭐 이거 헷갈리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뭐를 배울 거냐면 이항이라는 걸 배울 거야. 뭐라고?
이항.
이항. 자, 뭐야? 이항은 나만 봐, 얘들아. 책 볼 필요 없어. 이따 문제 풀으라고 할 때만 봐. 나만 봐. 그냥 나만 봐. 아무 설명도 필요 없잖아. 그냥 나만 봐. 책 본다고 그거 달달 외워올 거야? 이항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등식의 한 변에 있는 항은 다른 한 변에 있는 이거 외울 거야?
나만 바라보란 말.
아니잖아.
이거 5번 테스트에 나온 것 같아.
외우지 마. 아니야. 뭔 소리야. 선생님 필요한 것만 외워. 그리고 선생님이 외우라고 할 거는 책에 표시하라고 해. 항상 그랬잖아. 다.
안 그래도.
응, 아니야. 자, <laughs> 나만 봐. 자, 이항. 항, 항이 뭐였지?
항
이렇게 끊었을 때 항이 여기는 뭐가 하나 있어?
두 개.
x랑 플러스 2 해서 항이 두 개 있지?
플러스 2.
그럼 항을 이항, 이사 시켜주는 거야.
항이 되지.
옮겨주는 거야. 돼?
이사.
야, 니네 근데 집을 이사 가면 뭐가 바뀌어?
학교.
집 구조.
집에 주소 바뀌잖아, 주소.
아.
아, 네.
맞아, 아니야? 건우야!
네.
똑바로 앉아. 그러고 있으니까 맨날 그냥 문제만 풀어오라고 하면 뭔 말인지 모르겠고 하나도 모르겠고 집에 가면 뭔 소린지 모르겠더라. 여기 봐. 수업 시간에 껌 씹지 마 그리고.
렉.
야, 이항. 항을 이사시켜주는 거라고 돼, 안 돼?
네.
예, 예.
돼? 근데 이사 가면 주소가 바뀐다며, 그치? 근데 항도 그러면 이사, 항도 이사를 가면 뭔가가 바뀌어야 되잖아, 그치?
네. 그쵸.
돼?
네.
그래서 부호가 반대로 바뀔 거야. 뭐가 바뀐다고?
부가 반대로!
그럼 플러스인 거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건 뭐가 될 거야?
플러스.
어, 그렇게 된 게 이항이야. 자, 근데 이항은 어딜 기준으로 옮겨가는 거냐면 등호. 등호를 기준으로 어?
네.
옮겨주는 거예요.
냐.
됐어?
아.
자, 그럼 보통 우리 이항할 때 어떻게 이항하냐면 x같이 문자가 있는 건 좌변으로 숫자만 있는 상수항은 우변으로 옮겨줄 거야. 돼? 돼? 자, 그럼 방금처럼 x 플러스 2는 6이었어.
네.
그럼 누굴 이항시켜 줄 거야?
어, 어, 저, 저, X 플러스
플러스 2?
플러스
2.
2.
어, 항을 끊었을 때 숫자만 있는 건 우변, x가 있는 건 좌변으로 옮겨줄 거라고 돼? 그럼 누가?
네.
플러스 2가 등호를 기준으로 좌 우변으로 옮겨가야 돼.
마이너스 2로.
좌변에 있던 게 우변으로 옮겨가는 거야. 돼, 안 돼?
네.
이사 간 거야. 돼? 야, 근데 니네 이사 왔는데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 빼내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뭔 소리예요, 이게?
마이너스 2.
네?
속담 안 배웠어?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 빼낸다?
그게 뭔데요?
아니요, 못, 못 들었는데.
내가 내가 이사 왔는데 원래 살던 어 옆집 사람들 어 꺼지세요 내가 갈 거예요 이럴 순 없잖아. 어, 원래 있던 사람이 더 잘 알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네.
맞아? 그러니까 원래 있던 애들은 앞에 냅두는 거야.
네.
그리고 내가 이사 온 애를 뒤로 옮겨주는 거야. 돼 안 돼? 그럼 여긴 누구만 남아 이사 갔으니까.
X
X. 맞아?
네.
마이너스 2는 이사 갔다며 그치? 그 다음 우변에는
네. 6.
6
6 원래 살던 사람 그치?
네.
이사 온 사람 이사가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부호가 바뀌어 그치? 어? 야! 그럼 이거 요거 아니야 요거?
와.
맞아 아니야? 맞아? 그럼 우리가 이걸 맨날 보고서 어?
네.
야 좌변으로 옮겨 아니 뭐 좌변에 2 더했으니까 우변에도 2 더해 좌변에서 2 뺐으니까 우변에서도 2 빼. 어 2를 곱했으니까 우변에도 2를 곱해 막 이걸 언제 이렇게 하고 있냐 하고 앉았냐고 돼 안 돼?
네.
그래서 더하기 빼기인 거는 이 항에서 더 쉽게 문제를 풀어줄 거야 돼 안 돼?
네.
돼? 자 그럼 여기 봐 2번 2번 문제 먼저 볼 거야 1번 말고 2번 문제 자 어떻게 할 거래? 마이너스 7을
이사시킨대요.
이항하세요라고 했잖아 그치?
네.
여기 봐 나만 봐 이따 쓸 시간 줄 거야 나만 봐 그럼 원래 좌변에 이제 남은 사람 누구야?
2X
2x
2x 그 다음 는
확인하고 3
원래 살던 3
3
3 플러스 7.
이사 온 플러스 7 이렇게 되는 거야
5
예.
됐니?
네.
네.
자 그래서 원래 마지막 끝까지 여기는 이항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식을 푸세요라고 했으면 나봐 2x 하고 계산까지 해야지 얼마야?
10
10 되는데 돼?
아. 아.
자 그 다음에 얘는 이항하세요 플러스 4를 이항하세요래 그럼 원래 살던 사람
7x
7X
는
3 마이너스 4.
빼기 4
이렇게 되는 거야 되는데 됐니?
예. 예.
자 그럼 얘 봐봐 이제 뭐야? 응.
5x
이 마이너스 6은 이쪽으로 이사 가란 뜻이지 그치?
예.
네.
원래 이쪽에 살던 얘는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이사를 가야지 돼 안 돼?
여기요. 네.
원래 살던 누구? 응.
5x
이사 온 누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
어 플러스 3x가 일로 이사 왔으니까 그치? 그
네.
네.
다음 이쪽에 원래 살던 사람 누구야?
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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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어?
1 플러스
이사 온 사람은?
플러스 6
6
플러스 6
어 이렇게 되는 거야 돼? 그럼 식을 풀으라고 했으면 어, 다 식을 풀으라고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둘이?
빼야죠.
그럼
2X
2x
는
2x
7
플러스 7 예.
이렇게 되는 거야. 돼, 안 돼?
네.
돼?
네.
자, 그럼 요거는
어, 어,
마이너스 3을 이사시키라니까 불러봐.
X.
려원아 불러봐야지.
X, X.
응?
왜 안 불러? 뭐라고 해야 돼?
어, 어, x 플러스 3x는 플러스 4.
려원아 불러봐. 어? 어, 이렇게 되는데.
맞아요?
그럼 계산을 해주라고 했으니까 뭐?
어, 4x는
4x는
4x는 4. 어 이렇게 돼 안 돼?
4. 예.
와.
돼?
예.
써봐봐 그러면. 얘들아 이건 선생님이 계산까지 한 거야. 니네는 2항만 해줘 봐봐. 2항만 해줘 봐봐. 선생님이 만나볼게.
이 항이 뭐예요?
방금 알려줬잖아. 항을 이사시키는 게 2항이라고.
아, 알겠어요.
해봐봐. 선생님이 돌아가면서 봐줄게.
안 돼.
어, 보여주지 마, 봐주지 마, 너만?
어,
응. 건우야, 봐봐. 여기는 는 아니야. 이게 다 는으로 연결시켜놓은 거 다 똑같다는 말이거든? 선생님 다 풀 때 저기 앞에다 따라서 이렇게 썼잖아. 맞지? 그럼 너도 따라서 해야 돼.
예.
왜 볼펜으로 풀어, 언니는?
어, 불편한 게 아니군요.
틀리면 봐봐. 이거 이것처럼 틀리면 어떻게 할 건데?
아, 집 보내줘.
그치.
엄마, 엄마.
그럼 위에 거 1번 빈칸 채워보세요.
예.
음,
선생님, 궁금한 거 있어요.
음.
플러스
처음에 여기를 이사 왔잖아요. 마이너스로요.
그렇지. 플러스 x가 넘어온 거니까.
예.
틀렸죠?
이건 눈 쓰는 게 아니야. 이렇게 눈 선생님 다 알게 썼었잖아.
다 했어요.
응, 그래, 어쨌든 해도.
네.
2번 풀었니? 1번 풀었, 풀었니?
다음부터는 쓰지 마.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그 플러스 3x 엄마 공부한 거래.
근데, 어, 어, 마이너스 3이었네요? 여기요. 마이너스 3.
야, 끝말잇기 할래.
좀 계산이 2x.
나의, 나의 기쁨.
이거 네모칸 빨리 채워봐봐.
아, 네모칸도 채워요?
음.
내가 이거 제일 닦건데.
됐니?
네. 3번에요.
기다려요. 1번에 뭐 썼어? 려, 어, 뭐야, 건우야?
마이너스.
1번에 1번 마이너스 맞아?
예.
자, 2번에 1번에 2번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야?
예.
1번에 3번은 서연아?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번에 4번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풀.
잘했네. 대안대.
와플
이게 2항이에요. 대안대.
와!
됐어?
이거 이거 5번 테스트에 나와요?
아니 뭐야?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봐. 세 번째. 자, 이제 우리가 배울 거는 우리가 여태까지 푼 게 방정식이잖아, 얘들아. X에 따라서 차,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거, 그치?
네. 거짓이 되기도 항등식은 책만 되잖아요.
자, 근데 어 여기다 이제 뭐 찾으래?
1차 방정식.
방정식은 방정식인데 몇 차인 거?
1차.
1차인 거. 자, 그러면 얘들아 그냥 눈대중으로 못 찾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 한, 한쪽으로 이사를 시켜야 돼.
계산.
다.
아.
다 한쪽으로 이사시켜. 뭐가 어려워? 니네 지금 방금 2항 한 게 어려웠어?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8x 마이너스 1 8x.
어? 니네 2항 한 게 어려웠어? 1번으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자, 다 한쪽으로 뭐 하라고?
2 4.
어, 이사시켰어. 그래서 1차 방정식을 찾아라 라고 하면 얘들아, 나봐. 다 한쪽으로 옮겼으니까 한쪽에 뭐만 남을 거야? 아무것도 안 남아야지.
안 남아요.
0 돼야 돼. 돼?
네.
그리고 요 앞에는 얘들아 몇 차 방정식이래?
1차.
그러니까 여기가 몇 차식이 와야 돼? 1차.
1차.
1차식이 와야 돼.
1차식이 뭐였지?
x의 계수 지수가 1인 거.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6 이건 1차 맞아? 여기가 1이니까.
아니요.
네. 1차 맞아. 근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야. 이건 1차 맞아?
아니요.
아니야. 여기 몇, 몇 있으니까. 이거 2차식이야.
2차.
태연데.
네.
자, 한쪽으로 다 넘기라고 했어. 얘들아 옮겨봐. 이항해봐. 불러봐.
어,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8x 원래 살던 사람.
어?
8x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
는 0.
0.
그랬을 때 여기 앞에 이 식이 몇 차식이어야 된다고?
0,
1차식.
1차식 맞아 틀려 지금.
네, 맞아요.
X의 계수가 1인 거니까 맞아?
네.
어 그럼 이건 1차 방정식 맞아. 됐어?
네.
됐니? 자 그 다음 얘는 옮겨봐.
예. 6 플러스 2 마이너스 8.
6 더하기 2 은 0.
0.
0,
근데 얘들아 여기가 1차식이야?
8,
아,
X라는 A라는 뭐 이런 문자가 있어?
없어요.
문자가 있어야 1차야. 돼, 안 돼?
없으면 2차니.
어, 없으면, 아니, 없으면 그냥 0차야, 0차. 상수야. 돼, 안 돼? 돼? 자, 그 다음 1차 방정식.
예.
어, 얘들아, 여기는 선생님 1차식 0 맞는데요? 근데 여기가 뭐야?
음, 부등호.
부등호. 그러면 방정식 아니라고 했잖아. 방정식은 등호가 있어야 된다고. 여기가 항상 뭐여야 돼? 등호여야 돼. 돼?
아, 그럼 X에 틀려요.
그러니까 얘 맞아, 틀려? 틀려.
8,
자, 그 다음 얘는 넘겨봐야지 알 수 있다 그랬죠?
아니에요. 네.
이항 시켜봐요. X제곱 플러스 3x 원래 살던 애들이야.
3x. 네.
이사와 마이너스 x제곱
X제곱 마이 마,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6 0
은 그럼 누구랑 누구랑 계산할 수 있는데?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x제곱이랑 마이너스 x제곱 계산하면 0 되네? 그럼 누구만 남아?
3x 마이너스
플러스 3x 마이너스 6.
는 0. 그럼 여기 몇 차식이야?
네, 0
0차
1차, 1차.
1차식.
1차 아,
X 있잖아. 1차잖아. 맞아, 아니야? 그럼 이건 1차 방정식 맞아.
맞아요.
예.
아, 헷갈린다.
돼, 안 돼?
네.
돼?
예.
이해가? 어, 이렇게 해주는 게 1차 방정식이야.
예. 아마도.
음.
돼, 안 돼?
에.
돼?
돼요.
에.
다음 시간에 1차 방정식 푸는 법 알- 알려줄 거야. 알겠지?
예.
네.
돼, 안 돼?
예. 집 갈래요.
안 돼. 워크북 펴봐.
저도
몇 쪽입니까?
건우야, 나가. 답지 그냥 거기다 올려놓고 나가.
안녕히 계세요.
어, 너. 어, 마- 거기다 올려놔. 오케이.
아니 이거 말고
아휴.
응, 얘도 좀 영어 하네.
얘 영어 안 하지.
자, 106쪽 펴봐, 106쪽.
차라리.
106쪽이요?
응, 106쪽에, 빨리 106쪽에,
106.
106쪽.
네.
예.
1, 2, 3, 4번 풀어와야 돼.
아, 1, 2, 3, 4번이요.
어, 그게, 그게 오늘 배운 거야.
1번에 1-1. 1 1 여기까지.
아니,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101쪽, 102쪽.
아. 예. 102 101쪽 102쪽.
어, 거기만 풀어와봐, 일단.
101, 100, 101, 102요.
101, 102. 응. 너무 많네.
다 풀어요?
야, 한 장하고 네 문제 냈는데 뭐가 많은데?
너무 많아요.
101, 102요?
어.
이거 풀어본 적이 있었군요.
돼, 안 돼?
예, 아마도요.
돼?
됩니다.
돼요?
예, 아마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요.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 여원이랑 하연이 있다고. 건우는 저 뒤로 자리 옮기고.
네.
에휴,
아까 건우 형아 앉았던, 건우 형아 앉았던 자리에 건우가 앉았어.
네, 저도 갈래요.
애들 3교시 올 거라고 했잖아.
그럼 너도 3교시 오든가.
차라리 영화 보고 오면 안 돼요?